할렐루야. 어릴 때 비록 가난했지만은 부모님들로부터 또 학교에서 교회에서 날마다 날마다 교훈받았던 것이 무엇입니까? 거짓말하지 말아라. 이 거짓말을 가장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자유 대한민국이 왜 이렇게 혼란 상태에 빠져 있습니까? 나라가 온통 거짓말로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거짓말하고 나라의 모든 언론들이 거짓 뉴스를 퍼뜨리고 이래가지고 온 나라가 지금 거짓 공화국이 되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시편 12편에 보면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것이 있는데 거짓말하는 혀와 아첨하는 혀와 그리고 자랑하는 교만한 혀를 하나님이 그 혀를 끊으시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리라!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이 거짓말쟁이들을 대한민국에서 추방시켜버려야 합니다.
아멘!
정말로 이 나라 이 민족이 가장 옛날부터 도덕적이고 동방의 예의지국이었는데 종북 주사파가 대한민국의 구석구석을 점령하고 이들이 국회를 점령하고 언론을 장악해서 온갖 가지 거짓말과 가짜뉴스로 대한민국 국민들을 완전히 거짓말쟁이라로 만들어버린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처럼 앞으로 고의적으로 혓바닥을 가지고 거짓 뉴스를 만들고 고의적으로 나라를 파괴하기 위해서 대한민국을 전복하기 위해서 선동하는 이 거짓 정치인들 이놈들을 모두 혓바닥을 잘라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한 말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혓바닥을 끊어버리다 그랬습니다. 이놈들만 아니면 자유 대한민국은 이 지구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평안한 나라 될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여러분들 집에서 쓰레기를 잘 분리수거를 합니다. 왜? 쓸모없는 것을 집에서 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이렇게 분리수거를 해가지고 다 버립니다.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 헌법을 사랑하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만 이 땅에 살고 나머지 놈들은 전부 분리수거해가지고 소각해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놈들이 대한민국인 이상 우리에게는 자유도 없고 평화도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개천절날 우리 민주사람이 모여가지고 다시 한번 거짓으로 가득 찬 대한민국을 진실로 이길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 돼가지고 이 정권을 지키고 그리고 반드시 이놈들이 앞으로 탄핵을 기도하는 이놈들을 우리가 초전에 박살내자.
따라합시다. 저 전에 박살내자.
박살내자.
감사합니다.
거짓된 혀는 언젠가는 끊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진실의 입은 더 크게 열어야 됩니다.